피부고민연구소의 Lanimouse입니다. 지금까지 스킨케어 클래스에서 제가 소개한 가성비 좋은 제품 중에 호불호는 있으나 많은 분들이 또 사용하신 제품이 팔머스 레티놀 크림인데요. 이게 여름철이 돌아오면서 또 여름용 레티놀로 제가 꺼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게 향도 있고 초저가 슈퍼마켓 제품이라 제가 불량식품인데 끊을 수 없다고 말한 그 미백크림인데요. 매트한 피니시가 있어서 여름철 레티놀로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센 도수의 세럼을 바르기에는 여름철에 부담스럽지만 그냥 가성비 좋은 나이트 크림으로 레티놀을 쓴다. 레티놀이 피부에 완전히 적응한 분이면서 피부가 민감하지 않다. 이러면 이 제품이 brightening에도 효과적인 가성비 좋은 제품인데요. 완전 극건성용인 비슷한 제품이 있습니다. 역시 팔머스 제품 나이트 크림인데요. 이 제품은 보다 많은 보습 성분이 있어서 이 자체만으로도 트리트먼트와 보습이 잘 되기 때문에 여름철 레티놀 스킨케어를 정리하면서 이 두 제품을 비교해보고 피부 타입에 맞춰 적절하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머스 브랜드가 주로 임신선, 뭐 스트레치 마크 이런 데 좋은 제품들이 있고 코코넛 오일 위주로 만든 제품들이 있는데요. 입술에 바를 수 있는 비타민 E 스틱 뭐 이런 제품들도 있습니다. 이 중에 색소 관련 페이드 크림 라인이 있고 바디용 fade milk, tone correcting 바디 로션도 있는데 이 중에서 대표적인 제품 중에 하나가 저녁에 사용할 수 있는 레티놀 크림입니다. 페이드 크림이라고 돼 있지만 뭐 이걸 바른다고 내일 아침에 기미 잡티가 줄어드는 것은 아니지만 자외선 차단을 잘하면서 사용하면 피부 brightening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제품이 여름철 사용하는 매트한 제품이고요. 이게 보다 리치해서 추운 계절에 사용하거나 보다 건성 피부, 건조 피부이신 분들에게 맞을 거예요. 이 제품은 아직도 리뷰가 어딘가에 남아있을 수가 있는데요. 미국 슈퍼에서 오 불대인 적도 있었습니다. 지금 가격이 다 좀씩 올랐죠. 그러나 역시 저가 제품이고 미네랄 오일 베이스예요. 그러니까 바셀린에 이런저런 성분들을 섞어 놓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셀린 계열, 미네랄 오일 계열도 절대 안 바르고 향도 안 바르고 민감성이고 이런 분들이 쓸 수 있는 크림이 아니고 나는 철벽이다, 뭘 발라도 괜찮다. 그런데 단순하게 미백 주름 관리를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사용할 만한 제품입니다. 이게 두 종류가 있죠. daytime 오리지널용, 이게 나이아신아마이드 오 퍼센트 들어있고 그러니까 하이드로퀴논 없이 미백이 된다는 건데 이 나이트 크림이 더 효율성이 있습니다. 제가 올해용으로 요건 지금 새로 하나 열었고요. 미네랄 오일 베이스에 화장품적인 성분들이 들어있고 레티놀이 들어있고 비타민 E가 들어있고 비타민 C 유도체가 들어있고 송이버섯 추출물이 들어있습니다. 버섯 추출물들이 또 미백 작용을 하잖아요. 거기에 라벤더 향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걸 바르면 진한 라벤더 향이 느껴집니다. 이게 제형이 굉장히 꾸덕한 제형이에요. 이게 싹 스미는 그런 제형이 아니라 꾸덕꾸덕하면서 오래 문질러 바르면 피부에 흡수되면서 약간 매트한 감이 있습니다. 건성 피부이신 분들은 이걸로 충분히 코팅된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서 이 제품을 바르고 다른 moisturizer를 덧발라주기도 했죠. 반면에 이 나이트 크림은 가격이 약간 더 비쌉니다. 어, 비싸도 십 불이지만 이 제품은 미네랄 오일 베이스가 아니라서 조금 더 가격이 있는 거예요. 보습제로 미네랄 오일을 쓰면 가장 저가인데 아이러니하게도 라메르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라메르도 미네랄 오일 베이스입니다. 이 나이트 크림 코코넛 오일 베이스인 것을 보자면 이건 코코넛 오일도 들었지만 카카오 버터 베이스입니다. 인공향도 마지막에 들었지만 은은한 카카오 향이 납니다. 카카오 추출물, 카카오 버터 베이스에 shea butter, shea butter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저희가 보습에 사용하는 그런 성분들이 들어있고 스쿠알란 들어있고 비타민 E 들어있고 레티놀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펩타이드가 들어있어요. palmitoyl tripeptide 일 번과 칠 번이 들어있습니다. 비오틴 알로에 soybean oil 들어있고 나름 저가 크림치고 배합이 괜찮습니다. 레티놀과 비타민 E의 펩타이드를 바를 수 있는 크림 중에서는 이게 가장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크림이 굉장히 리치합니다. 아까 바른 매트한 크림과 다르게 피부를 바로 부드럽게 보습해줍니다. 코팅감이 있어서 이 제품으로 충분한 보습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건성 피부이신 분들에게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는 크림이에요. 그러면서 레티놀과 펩타이드, 비타민 E를 바를 수 있으니까 이런저런 복잡한 스킨케어가 싫다, 크림 하나로 미백, 주름 관리를 하고 싶다, 스킨케어에 복잡하게 많은 돈을 쓰기 싫다 하는 분들에게 가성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레티놀 제품을 더운 계절에 사용할 때는 그 레티놀이 저가이든 고가이든 저함량이든 고함량이든 이미 피부에 완전히 적응을 했든 민감성 피부가 아니든 무조건 조심해서 발라야 된다는 점을 알고 계실 거예요. 백 퍼센트 충분한 자외선 차단과 열기 차단이 없다면 내일 바닷가로 휴가를 가는데 오늘 저녁에 레티놀을 바르는 그런 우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여러 영상에서 얘기를 했지만 이 레티놀은 비타민 A이기 때문에 임신 계획기, 임신기, 수유기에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전체적인 비타민 A 흡수량을 늘려서는 안 되기 때문에 크림 요만큼 바른 게 어떨까 하지만 다른 비타민 A 섭취된 것에 이 크림까지 얹어 주어서 계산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제가 플로리다 땡볕에 살고 있단 말이에요. 여름철에 레티놀 아예 안 바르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백세님들 아시죠? 항상 피부 눈치를 살펴야 됩니다. 여름철에 적절한 미백 관리도 하고 미백하면서 리뉴얼 시키는 관리도 하고 진정 관리도 병행하고 철벽 방어하면서 기회만 되면 스물스물 올라오는 멜라닌 색소 지그시 눌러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팔머스 제품이 다른 제품들보다 너무 좋기 때문에 꼭 쓰시라 이렇게 저가 제품을 제가 권하는 것이 아니라 여름철에도 부담 없이 레티놀 관리를 하고 싶은 분들, 그리고 레티놀이 피부에 완벽하게 적응한 분들, 이렇게 슈퍼마켓 저가 제품 향이 든 것을 발라도 크게 무리가 없는 분들이라면 가성비 좋은 화장품도 부담 없는 하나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라니마우스의 다음 스킨케어 루틴에서 만나요. 피부고민연구소의 Lanimouse입니다. 요즘에도 댓글로 스티바 A 크림 쓰고 있는데 여름철 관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관해서 댓글로 문의를 주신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한여름철에는 그렇게 트레티노인 잘 사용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피부 타입별로 다른데 어, 자외선에 굉장히 많이 노출이 되고 요즘에 거의 날마다 나가서 심지어 공원에서 뛰고 있기 때문에 제 피부에 그렇게 센 상위 레벨의 비타민 A를 썼을 때 그 실효성에 대해서 꼼꼼히 따져볼 수밖에 없습니다. 여름철에는 무조건 기미 잡티 더 올라오지 않도록 미백관리, 색소 관리에 집중을 하고요. 이제 좀 한여름이 지나가서 가을, 겨울이 되면 이제 주름 탄력 관리에 집중을 하는 그런 스킨케어 루틴을 돌아가면서 하고 있어요. 어, 그럼에도 제가 한여름철에 아예 비타민 A를 사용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굉장히 센 트레티노인 레틴에이를 바르지 않더라도 모공 트러블이 일어났을 때 아다팔렌을 며칠 발라주기도 하고요. 좀 순한 버전의 레티놀 크림들을 사용해주기도 합니다. 최근 제가 신제품을 리서치를 하다가 어, 눈에 들어오는 제품을 하나 구입을 했어요. 이게 굉장히 초저가, 심지어 데라크루즈보다도 가격이 저가인가 싶게 초저가 브랜드 팔머스 제품인데요. 이 팔머스가 카카오 버터 이런 걸로 바디 로션이 나오는 회사입니다. 굉장히 오래된 회사예요. 몇 가지가 눈에 띄어서 구입을 해보았습니다. 그중 하나가 안티 다크 스팟 Fade 크림인데요. 심지어 잡티를 흐려주게 해준다는 크림입니다. 이 제품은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오 퍼센트 있고 하이드로퀴논 들어있지 않다 이렇게 써있는 건데 레티놀도 들어있고 비타민 E 들어있고요. 송이버섯 추출물이 들어있고 이 버섯 추출물들이 또 미백에 좋다고 해서 미백 화장품에 많이 들어있고 비타민 C가 들어있고, 그리고 이제 moisturizer 역할을 해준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 회사에서 내놓은 데이터로는 이 주 만에 색소 침착 완화를 볼 수 있다. 뭐 age spot도 팔십삼 퍼센트가 감소를 경험했다. 피부가 더 brightening 효과도 경험했다. 이렇게 굉장히 수치가 좋죠. 그러나 이것은 이 회사에서 말하는 것이고, 이제 자외선 차단을 얼마나 잘 했는지에 따라서 항산화 제품을 바른 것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아까 그 제품과 비슷하지만 이건 nighttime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조금 센 구성이 될 수 있는데요. 항상 패키지가 굉장히 많은 것을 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패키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칠십오 년 된 회사이다. 그러니까 이게 바셀린보다 더 역사가 깊은 회사인 거예요. 공홈에서 보면 자기 브랜드가 어, 미국에서 제일 먼저 생긴 스킨케어 브랜드라고 합니다. 이 주, 사 주 후에 어, 피부가 얼마나 좋아졌는지 팔십오 퍼센트 좋아졌다가 구십육 퍼센트 좋아졌다. 그러니까 색소 침착 완화가 색소가 구십육 퍼센트 없어졌다는 그런 뜻은 아니에요. 이백 명의 여성들을 대상으로 임상을 해 놓은 것입니다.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어느 동네에서 이걸 임상을 했느냐, 또 스킨케어를 정말 하나도 안 하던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발라보라고 했느냐, 스킨케어를 많이 한 사람에게 나눠주고 발라보라고 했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굉장히 다릅니다. 회사들에서 내놓은 데이터보다는 훨씬 기대감을 낮추는 게 좋지만, 일단 성분면에서 들어있을 게 다 들어있어요. 나이아신아마이드 고함량 들어있고요. 레티놀, 비타민 E 들어있고, 어, 송이버섯 추출물, 비타민 C가 들어있고, 이 nighttime formula에 들어있는 게 라벤더 오일입니다. 이 라벤더 오일이 꽤 존재감이 있게 들어있어요. 성분을 쭉 보면 미네랄 오일 베이스에, 그러니까 미네랄 오일 안 맞는 분들은 사용하시면 안 되고, 라벤더 오일 같은 에센셜 오일 피부에 맞지 않는 분에게도 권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굳이 이 라벤더 오일 들은 제품을 산 이유는, 그러니까 트러블 없는 건조 건성 피부에 이 라벤더 오일 트리트먼트를 해서 맞으면 갑자기 피부가 확 좋아지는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사지 오일에 라벤더 오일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마사지를 하거나 이러면 정말 이게 경험해 보지 못한 피부 매끄러움을 경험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라벤더 오일을 이렇게 따로 쓰기가 안 되기 때문에 그 라벤더 오일도 오랜만에 사용할 겸 저는 이 제품을 선택했지만, 이게 레티놀 처음 쓰는 분에게 권할 제품이 아니고요. 미네랄 오일 안 맞는 분에게 권할 제품이 아니고요. 라벤더 오일 같은 에센셜 오일에 알러지 있는 분이 바르시면 어, 피부 뒤집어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일단 레티놀, 비타민 C 섞어놓은 데다 나이아신아마이드 함량도 높아요. 우리가 원하는 항산화제가 다 들어있어요. 그리고 민감하지 않은 건성 노화 피부에는 <laughs> 아주 신선한 새로운 긍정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름인데도 트레티노인 레티네일을 쓰시는 분들은 이런 걸 쓰실 필요가 없고요. 제가 요즘에 외부 활동이 많기 때문에 트레티노인을 거의 쓰지 않아요. 그럴 때 레티놀은 바르고 싶고, 또 비타민C나 다른 트리트먼트는 어, 하고 싶고 그럴 때 일단 세럼을 일 차로 발라서 관리를 해두고, 그리고 이 제품을 저녁에 자기 전에 나이트타임 크림으로 발라줍니다. 이게 자연주의 제품이 아니잖아요. 발랐을 때 감촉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회사는 보습으로 유명한 회사예요. 그러니까 카카오 버터로 대표되는 그런 보습 회사이지만 두드려서 바르면 잘 스미기도 하고 바르자마자 감촉도 좋아요. 그러니까 발랐을 때 그냥 물에 물 탄 것을 바른 느낌이 아니라 뭔가 탄력 크림을 발라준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미백 관리 중이기도 하니까 이 페이드 크림을 발라주기로 하고요. 여러 항산화제가 복합적이기 때문에 어떤 한 성분이 이렇게 치우쳐서 세지 않기 때문에 고함량 비타민C 관리를 한 날 좀 미백 효과를 부스팅해주기 위해서 이 크림을 발라주고 있습니다. 제가 꽤 많은 양을 얹어줘요. 차 모이스처라이저는 좀 순한 것, 로션 타입을 발라놓고 자기 전에 나이트타임 크림으로 발라줄 수 있어요. 레티놀 크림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계절에 맞춰서 제품을 선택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이 미네랄 오일이 들어있음에도 그렇게 기름진 유분기가 도는 제형은 아니고 바르면 피부 감촉도 나름 괜찮습니다. 자고 일어났을 때 기분도 괜찮아요. 어, 그 유분기가 돌지 않으니까 여름철에 산뜻하게 바르기에도 괜찮습니다. 어, 제가 이 크림을 꽤 이 주째 저녁마다 <laughs> 바르고 있는데요. 이 크림을 구입하기 전에 미리 앞에 줄 세워서 사놓은 크림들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사용한 비슷한 계열의 제품들이에요. 이 팔머스 페이드 크림 레티놀 크림은 제가 여태까지 사용하던 크림들과 약간 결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순하게 진정 크림을 바르고 있던 제가 사용하기에는 약간의 자극이 있는 크림일 수도 있는데 매일 바르는 것만 바르고 피부 진정만 시키면 이 피부가 발전이 없어요. 계속 주름이 팍팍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신선한 긍정 자극을 주는 차원에서 사용을 했는데 가을 겨울철이 돼서 좀 더 센 비타민 에이 도스의 연고를 사용하게 되면 저희가 트레티노인을 바르고 또 레티놀 크림을 바를 필요는 없으나 이렇게 트레티노인이나 아다팔렌 같은 걸 바르기에 너무 자외선 노출이 세고 땀을 많이 흘리고 얼굴에 열이 훅훅 오를 때 어, 조금 순한 버전의 레티놀 크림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여름이라 이렇게 유분기가 많은 크림들을 바르기가 살짝 부담스러운 게 사실이에요. 덥고 땀이 나니까 뭔가 유분막이 한 겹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듭니다. 그래서 살짝 치팅하는 식으로 불량식품 같지만 뭔가 발랐을 때 피부 탄력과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어, 저가 크림을 한번 섞어서 사용해 보도록 하고요. 팔머스 제품 중에서 이게 가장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백칠십 년 됐다는 회사에서 가장 잘 뽑아낸 신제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가성비 대비 만족도가 상당히 높고 심지어 제가 이걸 다 쓰면 어, 내년 여름에 한 통 다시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이것보다 열 배, 스무 배 비싼 크림을 발라도 하루 일주일 후에 주름살 없어지고 탄력 생기고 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 제품도 마찬가지인데 발랐을 때 기분상은 피부가 쫀쫀하면서 탄력감이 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라벤더 오일 때문인지 이 비타민 A를 비롯한 여러가지 항산화제의 복합에 이 미네랄 오일 기타 등등 이 새로운 배합 때문인지 아니면 기존에 늘 바르던 더마이유의 내추럴 크림이 아니라 이게 새로운 자극이어서인지 피부가 뭔가 반응을 해주고 있다는 생각은 듭니다. 그럼에도 여름철에 기존에 사용하지 않던 신제품을 사용할 때는 처음부터 듬뿍 바르지 마시고 이렇게 패치 테스트 해보시고 얼굴 일부분에 발라보시고 일주일에 하루 이틀 이렇게 천천히 스킨케어 루틴에 적용해야 합니다. 어, 저희가 그 어느 때보다도 지금 피부가 민감하거든요. 이게 더운데 마스크 쓰고 땀 흘리고 정말 피부한테 미안한 마음이 들 정도로 올 여름에도 피부를 고생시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떤 센 관리에 집중하기보다 피부를 살살 달래면서 철벽 방어하면서 기미, 잡티, 개체수 늘리지 않는 스킨케어 해나가면 좋겠습니다. Lanimouse 채널 구독하시고 한방은 없지만 꾸준한 스킨케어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라니마우스의 다음 스킨케어 루틴에서 만나요.